청소년 문화의 불모지라고 할 수 있는 전남 지역에서 대형 청소년 예술제가 처음으로 시작됐습니다. 코로나19로 지친 청소년들은 꿈과 끼를 선보일 무대를 만나서 열정을 뽐냈습니다. 현장을 박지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어른 못지않은 실력을 갖춘 학생들이 폭발적인 공연을 만들어냅니다. 고사리손의 초등학생들도 노래부터 기타와 드럼까지 완벽한 한 팀을 이뤘습니다. 무대가 없었을 뿐 끼와 재능은 이미 넘칠 만큼 갖춘 청소년들이 꾸미는 전남 청소년 예술제입니다.
작은 지역 안에서는 참여할 기회가 많이 없는데 나와서 이렇게 대회도 하고 친구들이랑 경험도 쌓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올해 처음으로 열린 이번 예술제는 전남에도 청소년을 위한 문화 행사가 필요하다는 한 중학생의 건의를 전남도가 받아들이면서 만들어졌습니다. 청소년들의 갈증을 반영하듯 밴드와 보컬, 국악, 댄스까지 3,500만 원의 상금이 걸린 4개 경연 분야에 125개 팀 419명이 몰렸습니다.
몇 팀들은 성인 밴드 팀 못지않게 앞으로 열심히 뒷받침을 해주면은 우리 지역의 문화 자원으로.
본선은 다음 달 광양에서 펼쳐지고 청소년 웹툰 작가 40명의 작품도 함께 선보입니다.
청소년들이 예술의 길을 더 연습을 하고 발전시켜서 아마 중앙으로 프로 예술인으로 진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전남 청소년 예술제는 전남 청소년들의 대표 축제를 목표로 내년부터 야외 무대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KBS NEWS 박지성입니다.